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곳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73장 예수께로 가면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나를 부르셨어요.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예배를 대표해서 이주원 어린이, 김주원 어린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여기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린이들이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많은 어린이들이 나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가 처음부터 마지막 끝까지 하나님만 생각하며 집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 14절과 빌레몬서 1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혹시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신약 351페이지고요. 다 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앞에를 보면서 선생님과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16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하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늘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되겠랴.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려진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우리 최병진 목사님 나오셔서 사랑의 완성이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얼굴은 제가 잠깐만 <laughs> 보여드리고 마스크는 다시 낄게요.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보냈어요? 네, 우리 선생님들만 잘 보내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어요? 네. <laughs> 요즘 뭐 재미가 없죠? 학교도 뭐 제대로 못 가고, 그죠? 네, 맨날 집에서 뒹굴뒹굴 해야 되고 어디 갈 만한 데도 없고. 그렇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읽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들을 알차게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 볼 텐데 우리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이거 다 보이시죠? 5글자 정도는 읽을 줄 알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아는 5글자. 자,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완성.
네, 우리 선생님들 말고 우리 친구들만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헷갈려요. 우리 선생님들 목소리가 너무 동안이어가지고. 네. <laughs> 자, 친구들만 큰 소리로 시작!
사랑의 완성.
예, 한 세 명이서 했나? 조금 더 크게 시작!
사랑의 완성.
아, 예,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만족을 할게요. 자, 우리 사랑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리 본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볼 겁니다. 자, 사진이 한 장 나올 거예요. 누군지 아는 분은 한번 펼쳐주세요. 다음. 네, 또 다음. 자, 여기 사진이 나왔어요. 되게 옛날 분인 것 같죠? 이 사람이 누군지 아는 사람은 내가 100만 원 줄까? <laughs> 아마 못 맞출 거예요. 자, 이분은 누구시냐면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분이세요. 혹시 들어본 친구? 한 명. 네. 예. 자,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의 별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의 원자탄. 원자탄 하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죠? 거의 뭐 오늘날로 사랑의 핵폭탄 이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랑이 충만하고 사랑을 실천했던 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 손양원 목사님은 어떤 분이셨냐면 이 목사님한테 아들이 2명이 있었어요. 아들이 2명이 있었는데 그 2명의 아들이 한날 한시에 한 사람에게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이 그 아들 둘을 다 죽였는데 이 아들을 죽인 사람이 당연히 감옥에 가서 그 죄의 벌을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해주고 오히려 그 사람을 자기의 양 아들로 삼아서 정말 사랑하면서 오래오래 함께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또 그 아들이 자라서 목사님이 되어서 또 그 아들이 또 목사님이 되고 이런 놀라운 은혜가 그 가정 가운데 있었어요. 자, 이것의 시작은 바로 목사님께서 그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사랑으로 용서해주고 아들을 삼고 더 많이 사랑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런 축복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 손양원 목사님이 이렇게 사랑을 베풀었는데 이 사랑을 베푼 대상이 누구였다고요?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을 아무 이유 없이 와가지고 한 대 빡 때린 친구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내가 두 대 안 때리면 다행이지, 그치? <laughs> 네. 내가 나를 괜히 와가지고 막 빡 차면은 막 열이 올라와가지고, 그쵸? 내가 걔를 한 대 때리기 전까지는 잠이 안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목사님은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까지도, 자신에게 그런 큰 해를 끼친 사람까지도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 사랑은 이 목사님이 예수님께 배운 사랑이었어요. 자, 이제 우리 본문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에 누군가가 도망을 치고 있어요. 그리고 잔뜩 뭘 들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도둑이 뭘 들고 도망쳐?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꿀. 아, 푸인가요? <laughs> 네. 돈이에요, 돈. 막 돈을 잔뜩 들고 도망치고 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냐면 오네시모예요. 네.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오, 네, 시, 모. 네, 목사님이 이거 따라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이 동전이래. 이 돈들을 들고 도망을 치고 있어요. 어디서부터 도망을 치냐면 이 집에 사는 사람은 빌레몬이라는 사람인데 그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재물을 몰래 훔쳐서 도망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무엇이냐면 빌레몬은 주인이었고 오네시모는 종이었어요. 그래서 이 종은 주인의 말대로 살아가면서 주인이 시키는 걸 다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 빌레몬의 집으로부터 모든 재물을 챙겨가지고 오네시모가 도망을 쳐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다음 장 넘겨주세요. 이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나게 되었어요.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 바울과 오네시모가 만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하나님에 대해 들은 이 오네시모가 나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고 싶어요. 라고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그 돈을 훔쳐서 도망 나온 그 사건을 너무나도 마음속에 묻어두고 가슴 아파하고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안 바울이 이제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기로 합니다. 왜냐하면은 빌레몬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 안에 한 형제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안에 한 형제된 오네시모를 사랑으로 받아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바울이 돌려보내죠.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자, 오네시모가 바울의 편지를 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그러자 빌레몬이 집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가 이 편지를 전해줬겠죠. 그리고 그 편지를 받은 빌레몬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요놈 잡았다! 이러고 그냥 감옥으로 데려갔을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이 빌레몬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닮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비록 자기의 재산을 훔쳐서 도망간 종이었지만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를 베풀어 주었어요. 그래서 이 빌레몬이 <clears throat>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이 두 사람이 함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점점 점점 많아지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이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빌레몬에게. 그 빌레몬에게 쓴 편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내가 오네시모를 보니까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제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당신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받아주시고, 혹시 이 오네시모가 당신한테 뭔가 피해를 끼치거나 빚진 게 있으면 내가 그걸 다 갚아줄 테니까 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편지를 썼어요.
자, 여기에서 또 바울이 얼마나 사랑이 가득한 사람인지가 드러나요. 자, 이 바울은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애쓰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단 한 명의 사람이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이 오네시모를 생각을 해서 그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혹시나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에 그 잘못을 묻고자 했을 때 내가 그걸 갚아줄 테니까 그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편지를 해준 거예요. 이 바울에게는 솔직히 아무런 이득이 없어요. 그렇죠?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잘 믿건 말건 감옥에 다시 가건 말건 바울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바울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오네시모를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라도 그를 용서해주고 그가 사랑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받았나요? 예수님이 우리한테 받아간 게 뭐예요? 받아간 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던 그 시기에 여러분들이 같이 살지를 않았어요, 이미. 그래서 그 옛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려 돌아가셨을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께 해드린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완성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닮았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아까 장난처럼 얘기를 했지만 누군가가 와가지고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때렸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주먹이 같이 나가고 발이 나가고 하는 것이 당연해 보여요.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막 조롱을 하고 놀렸거든요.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 봐라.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그러고 있냐? 막 조롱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님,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이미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서 누워서 자고 게임하고 핸드폰하고 이러고 있어도 되는 시간에 이곳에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그런 증거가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역시 그 사랑을 배우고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을 따라하고 그 사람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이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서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하면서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이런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을 보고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빌레몬이 예수님을 닮아갔던 것처럼, 이 바울이 예수님을 닮아갔던 것처럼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모두 다 예수님을 닮아서 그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은 사랑이 넘칠 것 같은데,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아시겠죠? 네. 자, 아직 한 세네 명이 안 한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아시겠죠? 네. 억지 대답이라도 감사합니다. 이 대답을 하나님께서 들으셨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보고 그 사랑을 닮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비록 우리가 하기에는 힘이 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우리가 그 사랑을 빌레몬처럼 바울처럼 잘 드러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 모두가 그 사랑을 드러내고 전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찬송가 60장 1절 2절 하면서 하나님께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3절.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우리 이 시간 드려진 헌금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큰 금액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곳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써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헌금 드린 친구들을 기억해 주세요. 그 친구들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드린 이 헌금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 친구들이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하시며 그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 축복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이 함께하시고 도와주심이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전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양정교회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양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각자의 삶의 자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총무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도록 할게요.